다음으로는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 양성 확진자에 대해서 관리 방안 변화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25일부터 60세 이상 또는 면역 저하자가 동네 병의원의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를 통해서 확진되는 경우에는 재택치료에서 일반 관리군으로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이런 내용은 기존에 이제 집중관리군으로 분류되었던 60세 이상 또는 면역 저하자가 검사를 받은 뒤에 일반 관리군 체계인 병의원에서 진료 또는 처방 또 증상 모니터링까지 좀 받고 싶어하는 경향도 있어서 이런 분들이 빠르게 이런 그 진료 체계에 적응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만 60세 이상이라든지 또 면역 저하자분들께서 이렇게 동네 병의원에서 진단을 받았다 하더라도 관리 의료기관을 통해서 2일 모니터링을 내가 받고 싶다. 그리고 집중관리로 나는 관리를 받고 싶다라고 희망한 경우에는 본인의 의사를 확인을 통해서 집중관리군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고위험 확진자를 대상으로 보다 신속하게 의약품을 처방하고 이들을 조금 더 두텁고 빠르게 보호하고 또 중증화로 인한 사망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고위험군 중심의 관리에 더욱 집중할 예정이고요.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속적인 상황 점검 아울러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중대본에서는 코로나 상비약 수급 현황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해열 진통제와 기침약 등 상비약의 수요 급증에 대응하기 위해서 생산과 수입을 확대합니다. 생산업체 대상 허가 등 행정 절차를 신속히 처리하고 또 생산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나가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외국 의약품 중 국내에 허가된 품목과 동일한 조성의 품목에 대해서는 긴급 도입도 검토하겠습니다. 또한 의약품이 처방, 조제, 판매 등 전 과정에서 적절하게 유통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백신 치료제 개발 현황과 지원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는 백신 8개 기업, 그다음에 치료제는 17개 기업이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신의 경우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 임상 3상 참여자 모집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개발 완료를 목표로 백신의 효능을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치료제의 경우에는 오미크론 등 변이 바이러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항체 치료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외 기업의 유망한 먹는 치료제 개발에 국내 기업이 공동 참여하는 등 다양한 형태의 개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치료제 또 백신이 신속하게 개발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R&D 지원, 또 임상지원 TF 운영, 국가주도 검체 분석 지원 등 범정부 차원에서도 신속한 개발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속한 개발에 있어서도 필수적인 임상시험 참여자 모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에 대한 참여 모집 그리고 홍보를 강화하고 또 임상시험에 참여를 희망하는 사람에게는 생활치료센터 등으로 병상을 우선 배정하는 등 신속한 임상시험 참여자와의 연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감염병 상황에서 치료제와 백신 개발은 이게 우리의 자주권 확보 차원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국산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 그리고 참여 당부드리겠습니다. 아직 유행의 정점이 도래하였는지 불확실한 상황으로 본격적인 감소 추세로 전환되는지는 이번 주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미크론의 치명률이 낮아졌다 하더라도 고령층 그리고 미접종자에게는 여전히 치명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위험합니다. 특히 60세 이상 고령층의 경우 반드시 3차 접종을 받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이상이 있으면 즉시 검사를 하고 치료제 처방 등 치료를 빨리 받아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령층 이외의 일반 국민들께서도 마스크 착용 그리고 환기, 손 씻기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정부도 위중증과 사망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방역과 의료 대응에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